자, 보자. 우리가 할 거 페이지 이제 삼십삼 페이지. 아, 새로운 거. 자, 화학 반응식과 그리고 용액 농도인데, 자, 화학 반응식 해봤자 이론 할 거 없습니다. 이론 할 거. 우리 보면은 이제 그 화학 반응식 쓴 다음에 거기다 추가적으로 우리 그 상태 쓴다는 거. 그건 다 알면 돼. 딱히 뭐 할 거 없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보냐면 이제 농도, 농도, 농도. 농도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제 처음 나오는 거니까 농도 좀 봐야 돼. 농도 봐야 돼요. 해봤자 이거 말만 써있지. 어우, 막 그래요. 우리가 할 건 별거 해봤자 우리 문제 풀 때 도움 되는 거 같죠? 도움 됩니다. 이게 도움 되는데 일단 뭐 너무 기본적인 거다 보니까 우리 문제 풀면서 좀 해야 돼. 음, 되고 안녕 그래요. 그래서 참고로 화학 반응식에서 그 계수의 비 저기 써있죠? 반응 그 몰수의 비 또는 뭐 반응하는 어떤 뭐 개수의 비 또는 이제 기체의 경우는 부피의 비. 근데 질량비는 별개. 맞나? 질량비 별개. 별개라는 거 봐야 돼. 그, 그 화분 계수의 비, 계수의 비랑 그리고 질량비랑 별개라는 거. 맞나? 그죠? 하지만 일정한 그 질량 비대로 바, 어, 반응한다는 건 음, 얘도 참고로 알면 되고. 그래서 농도, 농도. 이거 해봤자 그냥 우리 문제 풀면 돼. 문제 풀면 돼. 다 이런 거다. 우리가 이제 농도를 봐야 되는데 농도, 농도, 농도. 농도 먼저 이론 설명하고 끝날 것 같은 느낌? 갑니다. 농도인데 일단 용해, 용액 다 알죠? 이거? 알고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고이 때 배운 농도가 뭐냐면 총 두 가지. 퍼센트 농도랑 그리고 몰 농도. 두 가지 좀 알면 돼. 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퍼센트 농도랑 그리고 몰 농도의 정의, 정의 봐야 되는데 우리 좀 화면 좀 끄고 끄고 꺼다 꺼라 꺼져라 꺼져라 네, 꺼지고 좀 화면에 써가면서
물농도 왜 기억이 안 나냐? 어, 기다려.
웃으면 잘 안 배운.
기억이 안 나.
합니다. 먼저 우리가 퍼센트 농도, 퍼센트 농도, 이제 퍼센트 농도, 퍼센트 농도 있어요. 얘는 어떻게 어떻게 구하는 거?
용액의
그렇죠.
부피분의
질량. 아, 그거는 몰농도고.
그래서 퍼센트 농도의 정의, 정의, 정의,
아, 정의.
정의 뭐 정의는 그렇죠.
퍼센트를 사용하는 농
그렇죠. 정의, 정의는 용액, 용액 얼마? 백 그램, 백 그램, 백 그램 속 속에 들어있는 용질,
백 그램.
용질
어, 용질의 질량.
X분
질량을 어떻게 한다고?
퍼센트로.
어, 백분율, 퍼센트, 백분율, 백분율, 백분율 나타난다. 백분율 나타낸 거 이것이고 퍼센트 농도 되고 이게 구한 식은 그죠?
네. 용액의 질량분의
용액 질량, 용액 질량, 그죠?
용질의 용질의 질량
질량, 네, 잠깐만, 좀 용질, 용질의 질량 곱하기 백입니다.
곱하기 백. 곱하기
그죠? 하면 돼요.
아,
그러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퍼센트 농도 나옵니다. 나오고 그럼 뭐야? 전부 다 질량에 대한 거. 자, 질량의 정의가 뭐게? 질량의 정의.
그렇죠? 물질의 고유한 양.
그럼.
어, 고유한 것이 곧 질량이에요. 고유하니까 고유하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 안 변하니까 얘는 주변의 어떤 뭐 온도, 압력 다 변해도 어차피 얘는 안 변한다. 우리 참고로 가장 많이 쓰는 농도가 저거 퍼센트 농도라는 거. 너네가 이제 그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거. 소, 아, 소금물, 설탕물 농도.
초등학교 때요?
그죠? 어떻게 안 배웠나?
배우죠.
그죠?
몇 번이죠?
그래서 너네들이 그 퍼센트 농도에 대한 그 뭐냐 그 경력이 한 최소한 사 년, 오 년 최소.
우리 안 풀었잖아. 아,
근데 어릴 때부터 뭐 소금을 섞어서 누가 섞어서 막 하면서 막 그죠? 구하고. 그래서 이 퍼센트 농도 이것은 아무튼 이제 질량에 대한 거니까 주변 그 온도 압력 다 변하는데 얘는 안 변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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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다, 어, 서로 다른 두 용액 A, B. 자, 서로 다른 용질로 다 들어간 이제 그 용액인데 똑같은 똑같은 퍼센트 농도야. 되나? X 퍼센트 되나? 아이고, 같은 퍼센트 농도인데 다른 용질이야. 그죠? 라고 할 때 그 저 용질이 녹아 들어간 질량은 다 똑같아. 하지만 저 용질이 녹아 들어간 몰수는 똑같다는 보장 없다. 되나? 우연, 우연히 그 분자랑 다 똑같은 경우 그때는 뭐 상관없지만 화학질량 다, 다 똑같은 경우 뭐 상관없지만 그 화학질량이 다 똑같다는 보장 없으니까 같은 질량이 녹아 들어갔다 해서 같은 그 몰수가 녹아 들어갔다는 보장 없어.
네.
된 거? 다음 또 어서서 이어서 두 번째 몰농도 나왔다. 몰농도.
음, 뭐.
몰농도의 정의. 정의는 뭐게? 정의는 그죠? 얘는 용액 일 리터 속에 일 리터 속에 녹아있는
일 리터.
몰.
그죠? 용질의 몰수. 용질의 몰수를 한다. 그죠?
아,
요거 얘는 구하식 어떻게 되게?
용액의
용액의
그죠?
부피분의
부피분의
용액 부피 분의 분의 용질 몰수 몰수 곱하기 백 하면 안 되죠?
용질의 몰수.
네.
이제 끝. 이것이 뭐라고 있고 몰농도라는 거. 이거고 우리 이것을 좀 더 더 잘 쓰면은 해봤자 그 몰, 몰, 몰 per 리터 쓰면 돼요. 다 똑같은 거. 그리고 얘는 자 얘는 부피에 대한 몰수인데 해봤자 분자에 들어간 그 용질 몰수는 주변의 온도 압력 다 변해도 얘는 다 똑같은데 부피 이것이 달라. 그죠? 아니 주변의 온도도 올라가면은 부피는 어 커져.
커져요.
그러니까 몰 온도 얘는 어떻게 돼? 몰 온도는 더 감소한다. 그죠? 다음 주변 온도 좀 더 더 내려가면
과학 시간에 자도 그
작아져요.
그죠?
시간에 과학 시간에 자도 잠이 오는
부피, 어, 부피가 더, 더, 더 감소하니까 몰 온도는 얘는 더 증가한다.
커져요.
커진다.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참고로 압력은 딱히 없습니다. 압력은.
시간에 괜찮았죠.
하지만 온도는 좀 잘 변한다는 거. 그래서 열팽창에 대한 거야 이게. 라고 할 때 자 똑같습니다. A, B 두 용질인데 두 용질에 대한 몰농도, X 몰농도 다 똑같아요. 되십니까? 그럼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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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들어간 그 용질의 개수, 용질 몰수는 다 똑같아. 되나? 물론 그 똑같은 용액 그 부피하게. 그죠? 라고 할 때 이 속에 녹아 들어간 그 두 A, B 두 용질에 대한 질량은 별개. 되나? 되십니까?
그죠? 이거 같은 거 이거 알면 돼요. 그리고 아무튼 얘는 아무튼 온도 압력에 따라서 좀 변한다는 거. 얘는 얘는 뭐 현재는 뭐 안 변한다. 하면 돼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뭐 하면 돼 이제? 두 개의 용액에 대한 그 야, 농도가 있죠? 두 개 바꾸는 거. 그 농도의 환산 하는 거 해야 돼. 그 시험 문제 좀 잘 나오니까 잘 봐야 돼요. 먼저 퍼센트 농도 이것을 이제 몰 농도 바꾸는 거. 어떻게 하면 되게?
질량을 구해서 밀도를 사용해갖고
누구의 밀도?
질, 용, 질에
용질의 질량을 구한 후.
대입해요.
자, 보자, 보자, 보자. 다 똑같다 이거, 이거다. 이거 들으면 잘 맞춰주면 돼. 먼저 퍼센트 농도 얘는 구하는 것은 용질, 용질, 야, 여기, 미안, 용액, 용액, 우프, 용액, 용액의 부피. 미안하다.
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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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질량.
질량, 이 질량, 질량 분해.
용질.
이게 안 나왔어. 그, 아무튼 용질, 용질의 질량 이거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돼요. 얘는 용액의 부피 분의 용질의
부피.
물수.
몰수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분모가 바뀌어주면, 바뀌어주면 돼. 보면은 얘는 저 이제 질량이고 얘는 부피이고 바꾸면 돼요. 어떻게 바꾸게? 어, 밀도, 밀도.
밀도.
밀도 구한 거 어떻게 구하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분의
어, 부피분의 질량이야.
질량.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그 질량 통해서 어, 부피를 구할 때 어떻게 해주면 돼? 바꿔치기. 그래서 주어진 질량 곱하기 밀도분의 일 해주면 돼요. 됐죠? 되죠? 다음에 또 분자의 경우는 이제 처음에 질량인데 용질 질량인데 이것을 어떻게? 몰수 바꿔줘야 돼. 어떻게 한다고? 저 몰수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하게? 몰수는 얘는 우리가
화학.
화학질량 분의 질량.
화학질량, 화학질량 분의 질량이다. 그러니까 주어진 질량 통해서 우리가 그 몰수 구하려고 할 때, 자, 어떻게 하면 돼?
분.
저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화학질량 분의 일 해주면 돼. 됐나? 되죠? 질문, 질문.
네.
자, 문제. 그러면 자, 퍼센트 농도를 몰 농도 바꿀 때 우리가 제 추가로 알아야 될 것이 뭐 어떤 거 있게?
화학식량.
밀도.
누구? 그 누구이?
용질.
용액.
용지.
용질.
질.
용질.
아니, 용질이 누구? 어떤 거?
질량. 엥?
어이? 어이?
몰수. 엥?
어이? 어이?
뭐해?
<laughs> 우리가 진짜 추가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어떤 거?
화학식.
누구이?
소금.
용질의
용질이 어, 화학식량?
네.
그죠? 또 어떤 거?
질량.
밀도.
어, 누구?
용액.
용액의 밀도.
어, 용액의 밀도. 됐나?
밀도.
자, 용질의 밀도 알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어, 그거 별 필요 없습니다. 그죠?
오케이.
용액이 밀도랑 그리고 용질이 어떤 화학식량 알면 됐나? 그죠?
네.
됐습니까?
네.
이제 얻어서 이어서 반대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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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자, 몰농도 얘를 퍼센트 정도 바꾸는 거 똑같은 패턴이야. 아이고, 얘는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된다고?
용질 물수.
저, 어, 용액의 부피 분의 용 용질이
아, 용액 부피분의 칠,
몰수.
아유 왜 몰수 몰수 몰수. 이거 얘는 용액의 질량 분의 용질이 질량.
질량. 용질질량. 곱하기 백.
저 곱하기 백 하면 돼요. 곱하기 곱하기 백, 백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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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라고 할 때, 자 어떻게 좀 되게 부피를 아이고 부피를 이제 질량 바꾸려고 그래. 어떻게 해줘?
밀도를 곱해요.
밀도를 곱해요.
곱해주면 돼요. 곱하기 밀도 밀도. 그리고 얘는 몰수를 질량 바꾸려고 그래. 어떻게 하면 돼? 어, 곱하기 화학식량 해주면 돼요.
화학식량.
그죠? 그죠? 그럼 문제. 자, 몰도 이것을 퍼센트 농도로 바꿀 때 우리가 추가로 알려야 되고 어떤 거 알아야 되는 거?
밀도랑 화학식.
누구이 누구이? 어,
용질의
용질의
용질의 화학식도
화학식량, 용액의
화학식량과
어, 용액의 밀도
밀도.
용액의 밀도.
다 똑같습니다. 이게. 자, 어떻게 쓰는지 잘 봐야 될 거야. 그 그냥 곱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그 곱하기 뭐 뭐냐 역수로 하는 건지 좀 잘 구별 좀 잘해야 돼. 해서 별거 없어요. 이거 쓰고 비교하면 돼. 그 암산하는 순간 헷갈리면 안 되니까 쓰고서 잘 비교하면 돼. 그럼 끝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화학 반응식 일단 문제는 파이팅하면 되고, 농도에 대한 문제는 해봤자 거의 다 패턴 보여. 패턴, 패턴 보이는데, 농도에 대한 문제를 구할 때 우리가 이제 그 비례식 이거 대 이건 이거 대 이거 하는 거, 비례식만 잘 활용해도 우리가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서서 이어서 문제 켜져라! 켜져라! 자, 드디어 이제 이 점짜리 이 점 문제. 그래서 이 점 문제 같이 풀면 이 점 문제 같이 풉니다. 이 점 문제 좀 지우고 지워버려. 지워버리 갔어. 지워버리 갔어. 어이, 지워버리 갔어. 이 점 문제 얘들아, 이 점 문제 빨리 풀어봐. 먼저 풀어봐.
졸림.
네.
다 지우는 거 통, 지우면 동시에 문제 다, 다, 다 거니까요. 먼저 문제 풀어보시고. 아이고.
지금이야.
Solid? 어? 아, 뭐야?
어?
혼합물? 근데 에이큐가 뭐였지?
어?
에이큐.
에이큐 수용.
아, 수용해.
수용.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맞다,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얘들아, 그 이제 우리가 이제 몰농도 특정 몰농도를 만드는 실험 과정인데 얘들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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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거 이거 얘들아 한, 한 가지만.
네.
일단 제가 우리가 페이지 삼십구 페이지 있는 건데 영 점 일 몰농도 황산구리 수용액 만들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뭘 보냐면 이 농도의 용액을 만들 때 그 부피가 얼마큼인지 확인해야 돼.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보면 여기 문제 아니고 이 과정에서 얘는 이 농도 이것을 이제 일 리터 만드는 거 되십니까?
네.
한 과정 어떻게 되게? 일 단계 어죠?
일단은 수용액을
넣는다.
용질에
수용액을 비커에다가 넣고
넣는다.
그냥 넣, 넣었냐?
아.
그냥 넣, 넣, 그냥. 자, 일단은 이제 그 일 리터? 일 리터가 그 이제 농도가 영 점 일 몰농도, 농도, 농도이다 보니까 막 그냥 넣으면 안 된다고!
깔때기를 써서 넣는다. 깔때기, 깔때기.
우선은
막 넣으면 안 되지!
깔때기를 써서
천천히 넣는다.
비커에다가 질량을 측정해요.
깔때기에 벽면을 타게 이렇게.
어.
흘리지 않게 조심.
질량 먼저, 질량 먼저, 질량 먼저, 질량 먼저. 자, 황산으로 그러니까 씨유에스오포.
오, 에이스인데? 아, 머리 아파.
이건데 이것을 우리가 지금 농도가 영 점 일 몰, 영 점 일 몰농도고 다음에 부피가 얼마? 합체 일 리터. 일 리터. 그렇죠? 그러면 이 속, 속에는 용질이 몇 몰 들어가 있는 거?
일 몰, 영 점 일 몰.
어, 영 점 일 몰. 자, 이것의 말뜻이 뭐냐면은 일 리터, 용 일 리터 속에 용질이 영 점 일 몰 들어가 있다.
오케이. 네.
네.
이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부피가 일 리터니까 용질 몇 몰 필요하다고?
네.
영 점 일 몰.
영 점 일 몰. 용질 영 점 일 몰 필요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문제 씨유에스오포에는 그 화학식은 얼마게? 화학식은 얼마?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뭐죠? 그러면 어, 어떻게 하면 돼? 어, 찾아보면 돼요.
이십사 점 구칠.
어, 찾았죠? 그렇죠? 저 분명 어, 저.
이백사십구 점 칠.
자, 이백사십구 점 칠이니까 영 점 일 몰 몇 그램이라고?
오, 근데 엄청 크다.
이십사 점
사 점 구칠.
이십사 점 구칠.
구칠 그램.
구 점 구칠.
어, 이거 애매하니까 이십오 그램 쓰면 되는데.
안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저기 딱 쓰고.
안 돼.
근데 이것을 가져와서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
그리고 증류수를 넣어요.
물을 넣어요, 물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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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다?
깔때기를 써서 넣어요.
아, 까지. 일단, 일단. 비, 우리가 이제 조금만 비커, 비커에다가,
아, 물을 붓고
그래서 녹여요.
어, 조금 물 써.
비커에다가 그걸 넣고 물 넣고 저, 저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준비하고, 준비 여기다가, 여기다 플러스 물 일 리터.
저?
일 리터, 물 일 리터.
네.
속에 다, 다 집어넣어.
네.
섞을 때 여러 번.
안 돼요, 안 돼요. 아, 되나, 되나?
그거 넣으면 넘쳐요, 넘쳐요.
그럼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물을 쬐끔만 넣고 이거
왜, 그죠? 어, 그렇죠.
그러면 일 리터가 넘잖아요.
우리 원하는 용액의 부피가 일 리터니까.
아니, 똑똑해. 아니,
뭐 그것 때문 아니잖아.
어, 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맞아. 우리가 원하는 지금 용액, 바로 용매 말고 용액이 일
맞아, 맞아.
네, 용액이 일 리터가 넘.
리터니까. 처음부터 물 일 리터 준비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좀 적게. 적게 한 다음에 이제 좀 담, 좀 준비하고 여기다 먼저 집어넣어.
네. 넉넉하게 준비하는 게 좋지 않아?
집어넣어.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처음 나오는 그, 그 용기가 있는데 그 용기 이름은 뭐게?
부피 플라스크.
어, 부피 플라스크.
부피 플라스크.
얘는 모습이 이렇게 됐고, 우리가 일 리터니까 일 리터
너무
영어학에 나온 하기스는 그렸네.
해당되는 그 용기 잘 준비하고, 얘는 그 얘는 선 하나, 하나 딱 있고, 그죠?
네. 네.
여기서 먼저 녹이고 집어넣어.
돼요, 돼요. 깔때기 써.
아, 일단 섞어요.
어, 그냥, 어, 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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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때,
물을 넣고 섞어요. 아, 넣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서 넣었어.
네.
그리고
다시 그 비커에다가 물을 넣어.
그래서 저걸 다시 물을, 물을 이제 넣어서 이제 벽면에 있는 걸 싹 해가지고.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거야, 그거야.
벽면에 남은 것까지.
그거 맞아, 맞아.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싹 싹 싹.
벽면에 있는 것까지.
저 비커에서 물 집어넣은 게 물이랑 물 해서 준비해서 집어넣고 녹이고 넣었어.
그래서 이제 깔때기로.
네.
또 계속해요.
그렇게 해서 일 리터를 맞춥니다.
또 해요.
눈금.
그 다음에 여기다 물 더 추가해서 끝 맞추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애 흔들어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야,
어떻게 어떻게?
맞아. 그거 맞아.
비커에, 비커에 계속. 어, 맞아요.
계속 몇 번 섞은 다음에 물 넣어서 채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조금만 물 먼저 준비하고 녹이고 집어넣고 그리고 물 집어넣고 맞, 맞추고.
그 벽면에 묻으면 안 섞이잖아.
아, 한 번 더 씻어야 된다니까요.
아니,
어,
아, 여러 번
비커에다가 그게, 그게
씻어야
씻어야죠.
끝이에요?
비커에 묻어있는 거, 좀 묻어있는 거 다 집어넣어야 돼.
네.
나?
그거에 섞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처음에 집어넣고 다시 헹궈서 다시 또, 또 집어넣어.
뭐, 뭐, 뭐 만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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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어, 헹궈서 한 두세 번 정도 더 해.
아,
어, 한두 번, 뭐 두세 번 정도, 정도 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때 해봤자, 그때 해봤자, 그때 해봤자 그 일 리터가 넘으면 되는데
야, 겸종해 이거 수행평가요.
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헹궈, 헹궈서 더 집어넣기까지 해봤자 일 리터 넘으면 안 돼.
또 고용도 만들기가 생긴 거야.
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리터 모자랄 양은 나중에 그 우리가 그 물 더 추가로 더, 더 집어넣으면 돼.
참.
돼요, 돼요.
집어넣을 때 그때 자 보자.
넘어가지고.
그때 눈, 눈금, 눈금이고 물 집어넣을 때 어떻게 한다고? 물 물 어떻게?
깔때기로.
어저 어저 깔때기 한대.
아래, 아래에다가.
어 일단 뭐냐? 일 번, 일 번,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이 번,
아니에요, 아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 눈높이로
일 번이 이 번 이게
이 번이에요, 이 번.
이거.
이 번.
답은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가운데가 우리가 원하는 선 맞추고
됐어.
아니, 눈높이로 보면 딱 일자 아니에요?
맞춰도 되는데 옆에 보면 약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래 좀 들어가 있어.
튀어나왔는데 아무튼 아래선 아래선이 딱 맞, 맞도록 잘 해주면 돼.
아, 진짜? 아,
그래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있고 아래선 좀 돼요.
물 좀 부족하게 나왔다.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물이 잘 하면 돼요 이제.
어, 연구.
그래서 이것이고 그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농도 그 용액 만드는 거야.
네.
이거다, 그죠? 그럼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그 용액 부피가 얼마큼인지 확인하고 이 속에는 그 용질 몇 몰인지 잘 확인하고
예. 삼 분 남았.
Yes, yes.
그리고 얘 질량 잘, 질량을 잘 확인한 다음에 그것을 처음부터 다 때려 집어넣은 것이 아니고 이것이 아니고 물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깔때기 맞춰서.
그래서 먼저 녹이고 집어넣고 그리고 물 깔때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다시 어우 어,
오, 오.
깔때기.
헹궈서 다시 또, 또 집어넣고 하는 거.
Yes.
김들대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나머지 모자란 부분은 어떻게 한다고? 어, 어, 어 물로 다 차, 잘 채우면 돼.
물로 채운다, 물로.
그러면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용액의 그러니까 농도 나온다는 거죠.
네.
오케이.
만일 만일 여기서 이십오 그램 쓰면 되는데
안 돼요, 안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게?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농도가 더 커지는 거야.
맞아요.
높아져요, 높아져요.
그죠? 아니면 처음부터 물 일 리터 사용하면 어떻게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노, 그럼 농도가 더 낮, 낮게 되죠.
낮아져요, 낮아져요.
근데
얼마나
네.
만약에 이렇게 막 넣다가 저 혼합물 일 리터 넘었어요.
맛있어. 이게.
그럼 어떡해요?
감점.
그럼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그러면 넣은
어? 감점.
그 너만큼 그냥 따라내가지고.
만큼 저, 저거 넣어, 저거.
그러면은 빠지잖아요.
그때부터 슬슬 더, 더 망, 망해지는 거야.
그러면은 그때부터 기준 이 리터로 잡는 거야.
망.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럴 때는 자신이 조를 바꿔.
아, <laughs>
아,
<laughs> 어, 이름
오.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놔, 이름을.
지우고 옆에 조로.
이름을.
다 해놓고서.
다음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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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See you.
See you.
시우.
그리고.